조용한 궁궐 한가운데에서 아무도 모르게 나라의 운명이 바뀌는 순간이 있었다. 왕의 한마디보다 더 무거운 메모 한 장, 신하의 속삭임이 조선을 뒤흔든 적도 있었다. 그리고 그 속삭임의 주인은 늘 왕이 아니었다. 오늘 우리가 기억하는 조선의 역사는 사실 이런 사람들에 의해 책상 아래에서, 촛불 뒤에서 귓속말처럼 움직였다. 누가 그들의 이름을 제대로 알고 있을까? 왕이 아닌데 왕보다 더 깊게 권력을 움켜쥐었던 이들, 조선을 원하는 방향으로 비틀어 움직였던 실세들. 오늘 이야기는 그 사람들의 그림자를 따라가려 한다. 그들은 무엇을 두려워했고 무엇을 욕망했으며 왜 그들을 조선의 진짜 주인이라고 부르게 되었는지, 만약 그들이 없었다면 조선의 역사는 지금과 전혀 다른 모습이었을지도 모른다. 조선은 왕이 다스리는 나라였지만 왕은 늘 강하지 않았다. 어린 나이에 왕위에 오른 왕도 많았고 장악력 없이 휘둘린 왕도 있었다. 사극에서처럼 폭발적인 권력을 가진 왕은 오히려 드물었고, 실제 조선은 권력을 쥔 사람들의 줄다리기, 서로의 시선, 비밀 동맹으로 돌아가는 거대한 전자기계처럼 움직였다. 그리고 그 기계를 조종한 사람들이 있었다. 이들이 바로 실세였다. 이름은 다르지만 공통점이 있다. 은밀했다. 계산적이었다. 그리고 누구보다 조선을 잘 이해했다. 이들은 왕을 도우려 했을까? 아니면 왕을 뛰어넘으려 했을까? 그중 있는 이야기를 순서 없이 한 명씩 불러오듯 따라가 보자. 조선 전기의 무대에 서 있는 첫 실세는 정도전이다. 흔히 태조 이성계의 오른팔로 알려져 있지만 사실 정도전이 꿈꾼 나라는 왕의 나라라기보다 신하의 나라였다. 고려 말의 혼란 속에서 그는 새로운 나라의 밑그림을 그렸고 심지어 왕권을 견제하는 제도까지 설계했다. 백성 중심의 사회, 부패한 귀족을 잡아내는 제도, 중앙 집권을 강화하는 법령. 그는 조선의 설계자였고 때로는 태조를 몰아붙일 정도로 거침없었다. 그가 왜 그렇게 자신감을 가졌을까? 태조에게 의지한 것 같지만 사실 태조가 정도전의 설계를 따라간 것이었다. 이성계는 무인의 감각을 지녔고 정도전은 정치와 철학의 설계도라는 무기를 들고 있었다. 왕보다 더 넓은 시선을 가진 사람. 그는 나라를 만들었지만 결국 왕의 정통성을 지키려는 세자 이방원과의 충돌을 피할 수 없었다. 이방원은 정도전을 제거했고 나라의 방향은 왕 중심으로 돌아갔다. 하지만 정도전이 없었다면 조선이라는 이름 자체가 달라졌을 것이다. 그는 나라의 골격을 만든 실세였다. 그 다음 무대는 세종시기다. 우리가 아는 세종은 성군이지만 그는 혼자서 조선을 빚어낸 사람이 아니었다. 세종에게는 허리와 같은 존재가 있었다. 황희, 맹사성, 집현전 학사들. 그 중에서도 황희는 조선을 움직이는 거대한 조절 장치처럼 보였다.
그는 인내심이 깊었고 갈등을 해결하는 데 탁월했으며 귀를 한쪽만 열어두고도 상대의 마음을 읽는 능력이 있었다. 세종은 왕으로서 결단을 내릴 때 황희라는 사람의 판단을 거울처럼 사용했다. 황희가 없었다면 세종의 정책은 지금처럼 매끄럽지 않았을 것이다. 황희는 조선의 중심 기둥이었지만 늘 누구보다 낮은 목소리를 냈다. 낮은 목소리가 큰 권력을 만든다는 사실을 그는 알고 있었다. 조선의 분위기가 가장 뜨겁게 끓어올랐던 시대는 단연 세조 때다. 세조가 어린 조카 단종을 밀어낸 과정은 지금도 논쟁의 중심이지만 세조의 세력을 그림자처럼 움직인 인물들이 있었다. 한명회 같은 인물은 세조의 눈과 귀였다. 그는 상황을 읽는 능력이 비상했고 살아남는 전략에 능숙했다. 세조가 권력을 잡는 과정에서 피가 튀는 와중에도 한명회는 단 한 번도 흔들리지 않았다. 그는 왕비 간택에도 개입했고 후계 구도에도 영향력을 미쳤고 중앙관료 체계에도 손을 뻗었다. 세조가 강한 왕으로 보였지만 사실 그의 강함 뒤엔 한명회 같은 실세가 설계한 길이 깔려 있었다. 이들은 누구보다 차갑게 정치를 봤다. 왕조의 도덕이나 명분보다 생존과 계산을 우선했고 그 냉정함은 조선의 권력 흐름을 근본적으로 뒤집었다. 시간이 지나 성종대에 이르면 새로운 실세가 등장한다. 유교적 이상을 현실에 적용하는 데 능숙했던 한명회와 달리 이 시기의 실세는 사림 세력의 원형을 만든 김종직이었다. 그는 도덕과 명분을 중시했고 학문을 나라의 중심에 놓으려 했다. 그의 제자들은 이후 조선의 정치 지형을 바꿔버렸다. 조광조는 그 대표적 존재다. 조광조는 지나칠 정도로 순수했고 이상주의자였다. 하지만 순수함이 권력을 만나면 폭발적 영향력을 만든다. 조광조는 과거 제도를 바꾸고 권력층의 기득권을 공격하고 백성에게 가까이 가는 정책을 펼쳤다. 그 짧은 기간 동안 조선은 돌아가는 속도가 완전히 달라졌다. 문제는 그 순수함이 너무 뜨거웠다는 데 있다. 결국 기득권층의 반발로 광주로 유배되었고 독약을 마시며 생을 마쳤다. 하지만 그의 짧은 시기 동안 조선은 한번 크게 뒤집혔다. 실세는 길게 남아야만 인정받는 자리가 아니다. 짧게 튀어올라도 역사를 바꿀 수 있었다. 조선 중기로 가면 누구보다 강력한 실세가 등장한다. 바로 광해군 시기 대북파의 영수 정인홍이다. 그는 강골의 학자이며 불같은 성품을 가졌고 광해군의 정통성을 확립하는 과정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했다. 그는 국제 정세까지 깊게 계산했다. 명나라와 후금 사이에서 광해군이 중립 외교를 펼친 것도 결국 대북파의 든든한 기반 덕이었다. 정인홍은 세상을 나누어 보는 선명한 기준을 가지고 있었고 조선 왕실 내부의 갈등까지도 정치적 카드로 읽어냈다. 그의 영향력은 광해군마저 부담스러워할 정도였고 결국 인조 반정 이후 대북파는 몰락했지만 정인홍이 남긴 정치적 흔적은 조선 후기의 갈등 구조 속에 깊게 숨어 있다.
조선을 가장 깊게 흔든 실세 중 빼놓을 수 없는 존재는 흥선대원군이다. 그는 왕이 아니었지만 왕을 대신해 나라를 움직였다. 고종이 아직 어린 나이에 즉위하자 흥선대원군은 권력을 움켜쥐고 때로는 거칠게 나라를 정비했다. 경복궁 중건, 서원 정리, 세도 정치 청산 시도까지. 그는 밀어붙이는 힘이 강했고 겉보기에는 단순한 보수 정치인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조선의 마지막 변곡점을 만든 정치 엔진에 가까웠다. 다만 세계가 빠르게 변하는 시기에 고립을 선택한 것은 이후 조선의 운명을 갈라놓는 결정이 되었고 그는 그 결정의 중심에 있었다. 대원군은 단순 실세가 아니라 조선의 마지막 거대한 파도였다. 왕실 내부에서 등장한 또 다른 실세는 명성황후다. 조선의 외교 정책 흐름을 바꾼 장본인이었다. 명성황후는 러시아와 일본 사이 청나라의 쇠퇴 속에서 조선을 보호할 방패를 찾으려 했고 그 과정에서 일본의 공격 목표가 되었다. 그녀는 조용한 사람이 아니었다. 군주의 배우자로 조용히 머문 것이 아니라 정세를 읽고 직접 움직이며 조선의 방향을 바꾸려 했다. 그녀가 없었다면 조선은 국제관계에서 훨씬 다른 자리를 선택했을지도 모른다. 그녀가 만든 결정들은 모두 논쟁적이지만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 있다. 명성황후는 나라의 외교 방향을 바꾼 실세였고 그 결정들은 지금까지도 역사적 수군거림의 중심에 있다. 왕실 밖에서 가장 강력한 힘을 휘둘렀던 세력은 세도 정치 가문들이다. 안동 김씨와 풍양 조씨 같은 집단들은 왕보다도 더 오랫동안 권력을 잡았다. 그들은 인사권을 장악했고 세금을 움직였고 군대를 장악했다. 왕은 형식적인 자리에 머무르고 조정은 이들 가문의 이익을 중심으로 돌아갔다. 권력이 혈연과 결혼으로 이어지는 거대한 고리 속에서 백성들의 삶은 피폐해졌고 조선은 쇠퇴의 길로 들어선다. 하지만 그 안에서도 실세들은 조선을 지키려는 나름의 논리와 판단을 가지고 있었다. 이들은 단순한 권력자의 집단이라기보다 그 시대의 체제가 만들어낸 권력 괴물에 가까웠다. 조선의 실세들은 이름은 다르지만 하나의 흐름을 만든다. 왕은 늘 제도와 명분이라는 벽에 둘러싸여 있었고 그 벽의 틈 사이를 움직이며 국가를 빚은 사람들이 실세들이다. 그들은 왕의 그림자이자 때로는 왕의 스승이었고 또 때로는 왕의 적이었으며 가장 중요한 순간에는 왕조의 운명을 대신 선택하는 존재이기도 했다. 실세들은 조선을 흔든 문제적 인물들이기도 했지만 동시에 조선을 움직인 숨겨진 엔진이었다. 그들이 없었다면 조선은 훨씬 단순하고도 취약한 나라가 되었을 것이다. 왕의 힘이 빛나는 순간 뒤에는 늘 실세의 손길이 있었다. 역사는 종종 큰 이름만 기록하지만 실제로 나라를 움직인 사람은 기록의 뒤편에 서 있다. 실세들은 복잡한 인간이었다. 어떤 이는 이상주의자였고 어떤 이는 현실주의자였으며 어떤 이는 생존을 위해 차갑게 움직였다. 그러나 그들이 공통으로 보여준 것은 권력의 본질이다.
권력은 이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영향력에 있고 제도보다 더 깊은 곳에서 작동한다는 사실이다. 조선 500년을 넘게 이어온 힘의 구조 속에서 실세들은 뿌리처럼 숨어 있었다. 드러나지 않지만 나라를 지탱하고 때로는 흔들고 때로는 새로운 길을 열었다. 그들의 영향력은 왕조보다 길게 남았다. 우리에게 남은 질문은 이것이다. 실세는 나라를 위해 일한 것일까? 아니면 자신을 위해 일한 것일까? 역사는 종종 그 둘을 구분하지 못한다. 인간의 욕망과 국가의 흐름이 뒤얽히는 곳에서 실세들은 나라를 움직였고 그 흔적이 오늘까지 이어진다. 조선의 실세들은 권력의 얼굴이자 권력의 그림자였다. 그들이 만든 결정은 조선의 운명을 거대한 강처럼 한 방향으로 몰고 갔고 그 강줄기는 지금 우리의 삶 속에도 남아있다. 역사의 큰 장면 뒤에 숨어있던 사람들, 우리가 잊어버린 이름들 속에서 조선은 다시 움직인다. 이들의 이야기를 따라가다 보면 역사는 왕의 이름으로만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 나라를 움직인 손은 단 하나가 아니었으며 그 손들은 왕조의 시작부터 끝까지 쉼없이 움직였다. 조선의 실세들, 그들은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국가의 중심을 다시 짜내고 역사의 방향을 몰래 뒤집으며 때로는 나라의 본질까지 흔들었다. 그들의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고 오늘 우리가 과거를 바라보는 방식 속에서도 계속 살아있다.